영어 4형식의 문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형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성 성분이 더 많아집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4형식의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오는 목적어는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을 합니다. 마지막에 오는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가 오는데 을, 를로 해석을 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영어 문장의 형식 중에서 가장 복잡하죠? 사형식의 문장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주어와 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두 개가 오는데 첫 번째 오는 목적어를 간접의 목적어라고 부르고 두 번째 오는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오는 목적어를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을 하고 직접 목적어는 을, 를로 해석합니다. 예문을 함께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om gave me a pen. Tom은 주어가 됩니다. Tom이라고 하는 사람이 gave 동사가 되겠죠? 주었다. 그런 후에 첫 번째 목적어 me가 오고 두 번째 목적어 a pen이 옵니다. 첫 번째 목적어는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해석은 에게라고 해석하죠. 나에게. 두 번째 오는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로 을를이 붙습니다. 펜을, 그죠? gave, 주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Tom gave me a pen.
탐이란 사람이 주어가 me, 나에게, 그죠? A pen, 펜을 동사 gave, 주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사형식의 문장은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사형식은 동사 뒤에 목적어가 두 개가 온다. 첫 번째 오는 목적어는 에게로 해석하고 두 번째 오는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하면 됩니다. 네, 사형식의 영어 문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선생님처럼 영어 사선 노트 그리고 연필 준비하셨죠? 네, 사형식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T, O, M, Tom. 사형식도 다른 형식과 마찬가지로 주어가 필요합니다. Gave, G, A, V, E. 주었다 라고 하는 동사가 됩니다. 사형식은 주어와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오는 목적어 me, M, E. 요 목적어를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해석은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을 합니다. 간접 목적어 뒤에 목적어가 하나 더 옵니다. 마지막에 오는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A pen. 문장이 끝났으면 마침표를 찍어줍니다. A pen은 직접 목적어가 되는데 직접 목적어는 을 또는 를로 해석을 합니다. 펜을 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Tom gave me a pen. 탐이란 사람이 누구에게? 나에게 a pen, 펜 한 자루를 gave, 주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개, 사형식의 문장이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T, O, M, 주어, G, A, V, E, gave, 동사, M, E, 첫 번째 목적어, a pen, 두 번째 목적어가 됩니다. Tom gave me a pen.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의 영어 문장입니다. 여러분들도 사선 노트에 요 사형식의 문장을 10번 써보도록 하세요.